안녕하세요. 오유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혼녀가 인생이 꼬이는 이유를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혼녀 A가 있습니다. 그녀는 사업을 하는 남편과 경제적으로 넉넉한 결혼 생활을 했는데요. 남편의 외도로 이혼을 했습니다. A는 이혼 후 생계가 막막했는데 다행히 작은 회사의 사무직 일을 하게 되었고 일이 단순 업무라 언제까지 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었지만 당장의 생계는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전남편이 키우다 보니 이혼 후 상실감과 외로움이 더 컸는데요. 그런 쓰레기 같은 남자랑 사느니 차라리 혼자 사는 게 좋지 하며 스스로를 위로해보지만 퇴근하고 혼자 있는 시간이면 배신감과 자책감에 감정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동호회 활동을 하다 두 살 연하의 제이를 만나 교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이는 두 살 어리지만 여러 가지 경험이 많아 만남이 즐겁고 대화가 잘 통해 빠른 시간에 가까워졌는데요. 늘 꼰대 같던 전남편과는 많이 다른 것 같아 더 좋았습니다. 제이는 경제적으로 빠듯하게 살아가는 사람이지만 인생을 즐길 줄 아는 멋지고 똑똑한 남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A는 남자는 돈과 조건보다 정서적 교류와 사랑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외롭고 힘든 감정이 제이를 만나며 위로가 되고 치유가 되는 것 같아 그에게 더 빠져들었는데요. A는 열정적이고 설레이는 연애가 지속될 거라 믿었지만 교제가 길어질수록 열정은 사라지고 빠듯한 경제 상황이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결국 일 년을 못 넘기고 둘은 이별을 했습니다. A는 제이와 이별 후 혼자라는 생각과 회사를 얼마나 더 다닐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외로움과 불안감이 더 커졌는데요. 불안감과 외로움이 깊어질수록 더 남자를 찾고 그 뒤에도 만남과 이별을 반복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이혼녀 B가 있습니다. B는 경제적으로 무능한 남편을 견디다 못해 이혼을 했는데요. 십 년 결혼 생활을 하고 이혼을 했지만 빚만 남았습니다. 아이 둘은 자신이 키우며 영업일을 했습니다. 양육비도 못 받고 빚이 있다 보니 생활은 늘 빈궁했습니다. B는 늘 자신과 아이들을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구해줄 남자를 만나길 바랬는데요. 경제력이 있는 남자는 유부남이든 싱글이든 가리지 않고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아이들은 독립을 했고 오십 대인 B는 경제적으로 능력 있는 K를 만나 교제를 하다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넓고 호화로운 아파트에 사니 처음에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K의 큰아들이 같이 살기는 했지만 경제력이 있는 남자와 사는 게 좋다 보니 감수할 수 있었습니다. B는 일도 그만두고 K의 뒷바라지에 전념을 했는데요. 그 뒤 둘째 아들 내외도 같이 들어와 살게 되었고 둘째 아들 부부의 산후 뒷바라지부터 온갖 집안일을 하다 결국 여러 다툼이 심해져 B와 K는 이별을 했습니다. 제가 가까이에서 봤던 사람들의 이야기인데요. 사연은 조금씩 다르지만 이와 비슷한 사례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이혼녀들은 전 남편이 갖고 있던 거슬렸던 부분과 반대되는 남자를 만나려는 경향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전 남편이 경제력이 부족했다면 남자의 경제력만 너무 부각해서 보고, 또 전 남편이 외도를 하고 감정적 교류 없이 결혼 생활을 했다면 사랑만 있으면 돼, 이런 식으로 남자를 판단합니다. 물론 경제력도 사랑도 중요하지만 그 부분만 너무 부각되어 다른 걸 못 보는 오류를 범하는 겁니다. 이혼녀들이 또 하는 실수는 A와 B처럼 자신의 어려움을 남자를 통해 해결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A는 남자에게 자신의 외로움과 불안을 무턱대고 의지하고 이 사람에게 충족이 안 되면 다른 사람을 만나고 또 그 다음 사람을 만나고 이런 생활을 반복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바뀝니다. 조건, 물리적인 환경, 감정도 변하더라고요. 영원히 지속되는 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자 혼자 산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인데요. 더 나이 들기 전에 내 삶의 평화를 찾고 싶다면 어떤 식으로든 남자에게 의지하려는 마음을 내려놔야 합니다. 영원히 변치 않고 내 감정을 받아줄 남자도 날 신분 상승 시켜줄 남자도 없다는 걸 빨리 깨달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연애에 냉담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내가 너무 외롭고 불안하다면 연애를 할 때가 아니고 연애를 잠깐 쉬며 나를 만나야 할 시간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편하게 보낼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때로는 연애가 목적이 아닌 취미 동호회 활동을 하며 여러 사람들 속에서 나라는 사람이 어떤가에 대해 생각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혼자 있는 것이 편안하고 행복한 사람, 정서적으로 안정된 사람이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습니다. B가 경제력이 있는 남자를 찾지 말고 내 일에 집중했더라면 어땠을까요? 이혼녀들이 절대 놓으면 안 되는 것, 집중해야 할 것은 일입니다. 연애를 하고 남자를 만나도 남자와 연애는 내 삶의 일부라는 겁니다. 남자에 목숨 걸면 안 됩니다. 이 남자와의 연애는 끝날 수 있습니다. 이 남자가 나를 떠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결국 날 이끌어가는 건 연애가 끝나고 남자가 떠나도 결국 날 이끌어가는 건 내 자신이고 내 일입니다. 내가 정서적으로 경제적으로 바로 서면 사랑 앞에 절박하지 않을 수 있고 그 연애는 더 잘 될 확률이 높습니다. 사랑 앞에 절박할수록 사랑은 멀어집니다. 혼자 살든 결혼을 하든 결국 내 삶에 집중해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이혼녀가 꼭 잊지 말아야 할 두 가지는 남자를 만날 때 전 남편을 기준으로 남자를 판단하는 오류를 범하지 마세요. 전 남편을 내 인생에서 빨리 지워낼수록 삶이 편안해집니다. 정서적이든 경제적이든 남자에게 의지하려고 하지 마세요. 결국 날 이끌어가는 건 내 자신입니다. 연애의 판타지를 내려놓고 연애는 내 삶의 일부라는 걸 꼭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유티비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뭔가 좀 내가 생각할 때.